우주야, 오늘 이모랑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. 알았지? 가자. 우주야, 여기 봐봐. 여기 in보리 사계절을 담은 요 그림이래. 이게 뭐야? 접시도 있고 주걱도 있고. 요거 그거잖아. 엄마가 요리할 때 이렇게 칼로 딱딱딱딱딱딱 하는 거 그거잖아. 어. 우주, 우리 다른 데로 가볼까? 알았어, 이모 따라와. 우주야, 여기 포토존 있다. 이모랑 같이 사진 찍고 가. 자, 우주 여기 보세요. 너무 예쁘게 나온다. 너무 이모만 찍었다, 그렇지? 이모가 사진 찍어줄게. 아이고 잘한다, 아이고 잘한다, 내 새끼. 누가 엄마 아들이래? 이모 아들이지? 아이고 귀여워요. 우주야, 여기 와봐, 여기 와봐. 너무 잘 만들었다, 그치? 어, 이거 우주 닮았어요. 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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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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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야. 우리 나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볼까? 어, 좋아요. 가자. 우주야, 이모 앉았어. 생각하고 있었어. 이제 우주, 이제 그만 갈까? 가자. 가자, 가자.